안녕! 컬러로 모든 것을 알려주는 예영이예영. 가을 딥 다크 섀도우 추천 영상입니다. 딥톤과 다크톤은 둘 다 저명도, 즉 어두운 컬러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얼굴 근처에 어두운 색이 오면 턱선과 얼굴의 쉐입이 명확해 보이면서 이목구비가 또렷해지는 타입이에요. 밝은 색이 오면 약간 창백해지거나 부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두운 색이 딱 눌러줘야 오히려 얼굴이 더 밝고 깨끗해 보여요. 그래서 음영 메이크업도 다크하게 들어가는 게 전혀 과하거나 진해 보이지 않고 아주 잘 어울립니다. 분위기 있고 그윽하고 자연스러워요. 근데 차이점은 딥은 채도가 높기 때문에 색조 메이크업이 세게 들어가도 화려하게 잘 어울려요. 근데 다크는 채도는 낮기 때문에 색감이 과하면 좋지 않습니다. 차분한 중저채도의 컬러로 음영을 차곡차곡 쌓아주시는 게 좋아요. 펄 같은 경우에도 딥톤은 로즈 골드나 골드 펄이 화려하게 들어가도 굉장히 브론즈 같은 느낌으로 화려하게 잘 어울리는데 다크는 글리터나 펄이 과하게 들어가는 건 좋지 않아요. 전반적으로 매트하게 차분하게 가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가을 딥과 다크는 사용하는 음영 컬러가 비슷하고 추천 팔레트가 겹치기 때문에 두 타입을 묶어서 팔레트를 추천해드리려고 해요. 그럼 어떤 팔레트들을 써야 하는지 추천 들어갈게요. 클리오 쉐이드 앤 섀도우 팔레트 1호 섀도우 갤러리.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그동안 가을 딥 팔레트는 많은데 가을 다크 팔레트가 많지 않았어요. 근데 이게 딱 가을 다크 저격템이에요. 중저채도의 차분한 웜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가을 다크라면 이걸 꼭 사시면 좋겠어서 가장 먼저 추천드립니다. 이 팔레트는 웜 컬러긴 하지만 채도가 아주 낮고 노란기가 거의 없기 때문에 뉴트럴한 타입이나 겨울 다크 타입이 써도 괜찮을 만한 팔레트예요. 우선 가을 다크 타입이라면 6번 컬러를 베이스로 깔아주세요. 거의 피부색과 동일한 느낌의 내추럴한 베이지 컬러입니다. 이걸 깔아야 다음 음영들이 번지지 않고 잘 쌓이니까 티가 많이 안 나더라도 꼭 깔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맨 밑에 있는 4개의 컬러로 차례차례 음영을 쌓아주세요. 순서대로 그림자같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럽고 적절한 음영이 들어갈 거예요.
맨 마지막 컬러 대신에 8번 컬러로 음영을 넣어주셔도 좋아요. 둘 다 아이라인을 풀어주는 용도인데 8번이 좀 더 붉은 색감이 돌고 12번이 거의 블랙 같은 다크 브라운이에요. 가을 다크는 펄을 많이 안 쓰는 게 좋다고 했지만 7번 펄은 아주 좋아요. 전혀 과하지 않은 grayish한 taupe 컬러라서 되게 고급스럽고 분위기 있으실 거예요. 2번으로는 애교살에 볼륨 정도만 주세요. 사실 가을 다크는 그냥 여기서 끝내시는 게 좋아요. 더 반짝이는 밝은 펄을 넣는다면 입자가 아주 고운 1번 컬러를 소량으로 하이라이트 존에만 사용해주세요. 만약 파워 웜이거나 가을 딥 타입이라면 좀 더 따뜻한 색감을 얹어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5번으로 베이스를 깔고 6번, 8번으로 음영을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가을 딥은 펄을 더 화려하게 사용해도 좋아서 3번 펄 추천드려요. 완전 고급스러운 골드 펄이라서 눈두덩이에 샥 얹어주면 움직일 때마다 포인트 펄로 자글자글 너무 예쁩니다. 만약 가을 뮤트가 이 팔레트를 쓴다면 8번, 11번, 12번 같은 어두운 컬러는 안 쓰셔도 돼요. 10번 정도까지만 가도 충분한 음영이 들어갑니다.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13호. 금쪽이는 왜 가을웜이 좋아? 이름 너무 웃기죠? 오은영 박사님 목소리가 음성 지원되는 듯합니다. 이 컬러도 페리페라 신상 컬러예요. 가을이 다가오니까 이런 가을가을한 팔레트들이 막 쏟아지는데 다 분위기 있고 너무 예쁘게 컬러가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거는 가을 딥, 다크 둘 다 잘 어울리는 팔레트예요. 근데 사실 파워 웜은 아니고 뉴트럴한 컬러가 많아서 쿨 타입이 가을 분위기 내고 싶을 때 쓰셔도 될 만한 팔레트예요. 쿨 중에서도 좀 차분한 겨울 다크, 겨울 딥, 여름 뮤트 타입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그치만 가을 웜에게 가장 베스트니까 오늘의 주인공인 가을 딥 다크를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우선 3번을 아주 아주 연하게 깔아주세요. 좀 흰기가 돌기 때문에 이걸 깔 때는 손목에 힘을 다 풀고 아주 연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많이 발색하면 좀 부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어두운 베이지인 5번 컬러로 베이스를 한 번 더 깔아주세요. 그러면 밝은 피치 컬러인 3번과 어두운 베이지인 5번이 섞이면서 딱 적절한 밝기의 베이스가 되실 거예요. 그 다음 6, 7, 8 순서대로 점점 어둡게 음영을 쌓아주세요. 6번은 테라코타 느낌이라서 가을 딥 다크가 색조 겸 음영으로 쓰기 딱 좋습니다. 7번과 8번은 사실 파워 웜이 아니고 뉴트럴한 붉은 색감의 브라운이에요. 만약 핑크 계열의 쿨 컬러 위에 이걸 음영으로 쌓으면 되게 쿨하게 발색이 됩니다. 그치만 이 팔레트에서는 5번 같은 웜 컬러 위에 얹는 거기 때문에 웜하게 나와요. 벽돌색 느낌으로 보여서 좋습니다.
1번이랑 4번 펄은 입자가 아주 고와서 가을 다크나 뮤트가 편하게 막 써도 자연스러워요. 1번은 밝은 눈두덩이 한가운데 혹은 애교살, 4번은 색조 느낌으로 눈두덩이에 넓게 얹어주세요. 아니면 눈 앞머리 쪽에 붉은 색조로 포인트같이 넣어주셔도 좋아요. 2번은 실버 글리터 펄이라서 사실 가을 다크가 쓰기에는 좀 떠보일 수도 있어요. 2순위에 쿨이 오는 뉴트럴한 분들이 포인트로 소량만 쓰시면 좋습니다. 3CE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 오버테이크. 딥한 브릭 컬러와 화려한 골드 펄, 완전 가을 딥을 위한 팔레트예요. 우선 1번으로 베이스를 깔아주세요. 1번은 탁하지 않은 베이지색이라서 가을 딥이 베이스로 쓰기 딱 적절합니다. 되게 생기 있어 보이실 거예요. 특히 다크서클이 있는 분들은 회기 도는 색을 베이스로 쓰면 더 팬더 같아지거든요. 이런 탁기가 없는 베이지를 사용하면 다크서클이 커버되면서 굉장히 화사해 보이실 수 있어요. 그 다음 4번으로 중간 음영을 주세요. 부드러운 벽돌색 음영인 동시에 아주 고운 펄이기도 해요. 화려하면서 동시에 그윽합니다. 그리고 5번이나 7번을 얹어주세요. 둘 다 펄이면서 동시에 음영이기도 해서 가을 딥이 쓰기 딱 좋아요. 7번은 골드 펄이 은근 화려하게 발색돼서 포인트 느낌으로 사용하셔도 좋아요. 5번이 조금 더 펄 포화도가 낮고 더 와인색처럼 발색되는 느낌이에요. 다음 6번으로 깊은 음영을 넣어주세요. 6번도 골드 펄이 있는 다크 브라운이라서 탁하지 않게 깊은 음영을 줄 수 있어요. 8번은 웜 쿨 걸친 뉴트럴한 와인색이라서 사실 쿨이 써도 돼요. 붉은기가 꽤 있습니다. 근데 이 팔레트에서 따뜻한 색을 차곡차곡 쌓은 위에 이걸 얹으면 어두운 벽돌 브라운처럼 발색이 되실 거예요. 색감을 주면서도 아이라인을 풀어주는 용도로 쓰기 좋아요. 9번 컬러도 와인색이라서 웜 쿨 걸쳤는데 펄이 골드이기 때문에 웜합니다. 가을 딥이 쓰면 되게 고혹적인 와인색 느낌이에요. 3번은 약간 탁기가 있어서 가을 뮤트가 음영으로 쓰거나 가을 다크가 베이스로 쓰시면 좋을 만한 컬러예요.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11호 초콜릿 퍼지. 모양이 올록볼록해서 진짜 초콜릿같이 너무 귀여워요. 탁기가 없는 딥한 웜 컬러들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완전 가을 딥 쓰라고 나온 가을 딥 저격템입니다. 우선 2번으로 베이스를 깔고 1번으로는 애교살 같은 부분에 입체감을 주세요. 피부가 어둡지 않다면 4번 펄을 더 얹어주셔도 좋아요. 4번은 펄이 실버라서 발색하면 되게 화사한 peach coral 느낌이 나거든요. 봄 비비드 걸친 가을 딥이 베이스로 쓰기 좋은 색입니다.
2순위까지 다 가을 웜이신 분들은 베이스 깐 다음에 바로 5번이나 6번 같은 진한 색으로 음영을 쌓아주세요. 붉은기와 노란기가 둘 다 센 꽤 채도가 높은 색이라서 가을 딥이 쓰면 아주 화려하면서 또렷해 보여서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8번 컬러로 더 깊은 쪽 눈꼬리나 쌍꺼풀 라인에 음영을 넣어주세요. 이 컬러 진짜 가을 딥 인생 컬러라고 장담합니다. 과하게 뜨지 않는 적절한 펄감, 탁기가 1도 없는 딥한 색감, 딥한 와중에 살짝 반짝거리는 브릭 컬러라서 가을 딥이 쓰면 정말 예뻐요. 약간의 붉은기도 올라오기 때문에 분위기까지 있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9번 컬러로 아이라인까지 살짝 풀어주면 끝이에요. 이 팔레트는 펄 색깔도 너무 가을가을해서 좋아요. 격한 실버나 골드 펄은 사실 조금 뜰 수도 있는데 여기 있는 펄들은 너무 밝지 않고 딱 적절한 밝기거든요. 7번은 전체적인 느낌은 로즈 골드인데 발색을 해보면 실버도 있고 골드도 있고 로즈 골드도 있어서 엄청 화려해요. 근데 멀리서 봤을 때는 로즈 골드라서 하나로 연결되어 보이기 때문에 전혀 과하지 않습니다. 가을 딥이 포인트 글리터로 쓰기 딱 좋아요. 3번은 골드, 실버, 코랄 느낌이 동시에 나는 오팔 펄이에요. 2순위가 봄인 가을 타입이 포인트로 쓰면 좋을 만한 색입니다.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1호 데일리 블러링. 이거는 정말 가을 웜이 이걸 사면 만사형통이다 할 정도로 가을 웜 컬러가 다 모여 있습니다. 사실 가을 뮤트 편에 넣진 않았지만 가을 뮤트부터 가을 딥, 가을 다크까지 다 좋을 만한 팔레트예요. 일단 개수가 많기도 하고요. 컬러도 굉장히 다양하게 잘 뽑힌 것 같아요. 가을 뮤트라면 약간 뽀얀 크리미한 베이지인 1번을 베이스로 깔고 2번은 애교살을 살짝, 그리고 3번으로 음영을 주세요. 5번으로 더 깊은 곳에 음영을 넣으면 끝입니다. 6번부터 밑에 줄까지는 좀 더 색감이 세고 어둡기 때문에 가을 뮤트라면 거기까지 안 가셔도 돼요. 여기서 멈추는 게 가장 부드럽고 고급스러워요. 가을 다크라면 3번을 베이스로 깔고 애교살에 1번으로 볼륨을 주세요. 물론 애교살 안 할 시에는 생략이죠. 그리고 5번으로 음영 주고 12번 컬러로 아이라인 풀면서 깊은 곳 음영을 그윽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가을 다크는 깊고 그윽한 음영이 핵심이에요. 더 채도를 올리거나 펄을 넣을 필요는 없어요. 만약 좀 더 화려한 느낌을 주고 싶다면 12번 대신 10번으로 음영을 쌓으셔도 돼요. 10번이 약간 더 붉은 색감이 있어서 조금 더 화려합니다.
가을 딥이라면 3번을 베이스로 깔고 4번이나 6번 같은 색감을 더 얹어주셔도 좋아요. 4번은 톤 다운된 salmon 컬러이고요. 6번은 좀 더 딥한 어두운 테라코타 느낌의 컬러예요. 둘 다 예쁜데 4번은 봄 걸친 타입이 쓰시면 좋을 것 같고 6번은 찐 가을, true 가을이 쓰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서 7번, 8번으로 더 브릭 색감을 얹어주세요. 펄감을 원한다면 8번, 그냥 데일리하게 간다면 7번 정도. 그리고 11번 컬러로 마지막 눈 꼬리 쪽과 깊은 쪽에 음영을 넣어주시면 끝입니다. 9번 컬러는 질감이 완전 가루가 아니고 살짝 꾸덕꾸덕한 크림 타입이에요. 그래서 너무 두껍게 하면 번지거나 뭉칠 수는 있는데 이런 질감에 좋은 점이 있어요. 얇게 펴서 흡수시키듯이 바르면 흡수력이 좋기 때문에 완전 피부에 촥 스며들면서 자연스럽고 곱게 발색이 된다는 점이거든요. 그래서 이 컬러를 베이스로 쓰셔도 좋아요. 특히 가을 딥이 이걸 베이스로 쓰면 약간의 반짝임 때문에 더 건강하고 혈색 있는 느낌이 들어서 잘 어울리실 거예요. 오늘은 가을 딥 다크 섀도우 팔레트를 추천해드렸어요. 타이밍 좋게 가을맞이 신상 섀도우들이 많이 나와서 영상에도 몇 개 넣었는데 여러분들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추천해드린 거 외에도 여러분들이 즐겨 쓰시는 가을 딥 다크 섀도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